<laughs> 운 좋네, 줘. 에이야. 에이야. 아이, 까비. 에이야. 역시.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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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에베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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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달려오겠지? 이놈! 하면서. 씨에스 혼내줬다. 잠깐만. 일단 이거 갈까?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이야. 이야. 미안한데. 미안한데 나는 산다. Adiós. Adiós. <laughs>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다 귀엽게 생겼잖아.
내가 또 한 싸움하지. <laughs> 버티자 이제. 패시브 있으니까. 카림 어떻게 해서는 이제 올 것 같은데 맛, 맛있다고 하면서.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역시 맞네요. 흐야.
이거 영 별론데.
야, 타워야 뭐하냐? 쟤 때려야지, 쟤 때려야지, 쉔! 쉔! 나이스! 와, 저걸. 나이스.
신나게는 못 뛰어.
야, 쉔아, 선 넘지 마라고 했지, 내가 너. 너, 씨, 여기가 누구 땅인 줄 알고 까부는 거야. 이 새끼가, 어, 너 좀 아프다, 미안해. 아이씨, 검은, 어? 젤리를 몽둥이로 떼니까 아프지. 아, 그리고 제가 또 젤리를 계속 먹어.
에이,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
<laughs> 넌 먹지 마. 내 젤리인데 왜 네가 먹어? <laughs> 안 돼. 그래, 밀어라.
에이, 그만하시지.
밀어라.
밀게 해줄게. 밀어. 헤이야, 헤이야,
에이, 내 소개가 늦었군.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어이 새끼가, 어이 새끼가 안 통하지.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아파 이놈아.
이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헤이야. 아, 이거 좀 와야 하는데 이제.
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
어, 이건 좀 너무하잖아. 살았다. 럭키. 럭키. 아, 아니네. 아, 생각. 일을, 일을 몰랐네. 좀 늦게 쓸 걸 그랬나? 천천히. 아이템은 내 탓인 것 같아. 빨리 외쳐야겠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 헤이야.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헤이야. 나이스. 네, 이번 판 서폿은 많이 드나보다, 성용아. <laughs> 아, 또 이놈 새끼가 이거 아프게, 너 아프게 날 때리지 말랬지, 너 임마.
예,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너 임마. 임마. <laughs> 짜식이 말이야. 나도 정글 있어, 이 새끼야. 응? 너만 정글 있는 게 아니야. 이 새끼가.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헤이야. 음, 그렇게 죽었네. 아, 에데스식 만년이야, 사람들. 헤이야. 너 그만 와. 나 그냥 있어.
좀 하라고.
도와줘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침착맨.
붙어라, 붙어.
안 돼. 텔 타줘. 나이스, 코르키. 생명의 은인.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어? Nice, nice, nice. 코르키 생명의 은인. 도망가. 튀어. 아. 미포 hi. <laughs> 미포 hi. <laughs> 내가 생존할게.
미쳤다고 해도 소용없어.
생존할게. 이 닌자놈들. <laughs> 아, 네. 너 살았다. 빨리 죽여. 너 또 뒤져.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어? 리퍼도 진짜 죽어. 그럼, 그럼 진짜.
이래도 안 넘어올래?
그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laughs> 문도가 왜 이렇게 약할까? <laughs>
자, 또 시작해볼까?
야, 빠세. 빠세, 후, 빠세, 후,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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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입놀 장난 아닌데.
닌자놈들 너희 진짜 그러면 진짜 죽어. 어? 죽어, 진짜 혼나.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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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살았다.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헤이야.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너까지 날렸다.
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
정글 차이, 정글 차이. <laughs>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 진짜. 하데스티니! 야! 드디어. 오래 걸렸다. 오래 걸렸다, 진짜. 진짜. 여러분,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하데스티니 구독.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자, 또 시작해볼까? 더 이상은 안 봐준다. 붙어라, 붙어.
나이스. 어? 애쉬, 아, 애쉬가 초반에 역시 세구만. 아, 스킬 없어, 스킬 없어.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아, 예. 너 죽이긴 했네. 나이스.
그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나이스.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아이고, 아파라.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laughs> 어, 뭐야?
어이, 아프지?
Nice. Nice.
미안.
Good shot. 하, 뚜벅이들한테는. 자, 들어갈까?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안 돼. 나이스, 안 돼. 으, 살았다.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모모 여기, 모모 여기. 어이, 뭐야. 아! 어? You're my magic, magic, magic. 어이씨. You're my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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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또 하나 실려 나가겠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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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고 놀랄걸. 야, 거기, 거기 두오, 저라야 이길 수 있다, 야. <laughs> 하데스티니 구독.
너 내 거.
미리 한마디 하면 다음 승급전 화이팅? 야, 다음 승급전 없어. 이번이 끝이야. 아, 이걸 그럼 내가 또 때려줘야 돼? 어? 뭐 있었는데 방금?
야, 그건 좀 너무하잖아.
Hi? 아, 리시나 그거를 못 맞히니. 어, 신지드도 있었네. 가자, 가자. 나이스.
좀 출출한데?
나이스! 나를 진짜 선 넘네, 진짜 저거. 미안해! 딸리지 마! 어, 피했어, 방금. 반, 봤지, 봤지? 아, 진짜 이것도 피하고. 먹고? 이거 그냥 던지는데, 쟤네가? 개꿀인데? 아, 제발. 부메랑 던지지 말라고.
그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실성기만! 제발! 던지지 마! 야, 던지지 말라고! 어우, 씨. 으, 야, 먹었어! <laughs> 아니, 못 먹었어. <laughs> 대포 먹고 씨에스 세 개 놓친 거면 손해 아닌가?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어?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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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어이씨. 아, 딱 육 렙이 딱 안 됐어. 안 되지? 어이, 이 새끼, 왔다! 왔다! 아, 아, 실패했어, 큐가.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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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네, 화났지?
샷!
나 텔. 나이스. 아, 탑차이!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laughs> 안녕. 반가, 반가. 반가, 반가, 햄토리. <laughs> 아, 진짜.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힘들었다. 이렇게 도전 성공. 야, 한 대만 맞아라. 으이야. <laughs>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신지드 고맙다. <laughs> 신지드 고맙다. 신지드 고맙다. <laughs> 아, 살았다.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아, 진짜. 후.
자, 또 시작해볼까?
안녕, 잡았다. 하이야. <laughs> 드디어 나랑 새끼.
지금 속한 부대는
나는 꼴 좋다. 아, 탑차이. 여러분, 어? 이겨버렸단께. 이겨버렸어요. <laughs> 이겨버렸어. 아, 하데스티니 구독.